경화님, 저기 보이는 쇼골프 타겟 있죠?
네.
driver 3개 쳐서 저 기둥 안에 공이 골인 되면은 제가 이거 선물 드릴게요.
네.
자, 세 알입니다.
아! 아! 아!
아.
어, 뭐야? 어디 가요?
안녕하세요, 이경화님.
안녕하세요.
네, 처음 뵙겠습니다. 저희 피디님이랑 또 선후배 관계라고.
네, 맞아요.
네, 골프 입문한 지 한 3년 됐고 레슨 안 받는데 유튜브로 공부한다.
네, 맞아요.
근데 저희 피디님한테 저희 채널 얘기해가지고 <laughs> 네, 피디님 신기하다 그래서 네, 초대해 주셨거든요.
나오고 싶었어요. 네.
유튜브를 하신다고요?
막 시작했어요.
방금이에요? 아니면 얼마 전에 시작한 거예요?
일주일?
아, 일주일 전에? 제가 유튜브 흥할 수 있도록 아주 최선을 다해서 골프를 잘 치게 해드리면 되는 거 아닌가요?
네.
저의 목표는, 제가 할 수 있는 영역은 골프를 잘 치게 해서 채널이 흥하게 되는 상황을 만들면 되는 거죠.
그쵸? 응.
재밌게 할 필요 없잖아요.
네. 잘 부탁드립니다.
진지해. 우선 제가 좀 스윙이 궁금한데 한번 7번 아이언부터 드라이버까지 한번 쭉 쳐주실 수 있겠어요?
네. 네.
오, 근데 리듬이 굉장히 좋으신 것 같아요.
음.
swing 폼도 좋으신데 폼은 조금 수정할 거 있거든요. 근데 리듬이 너무 좋으시다. driver도 한번 좀 쳐보실 수 있겠어요? 오, good shot. 오, 와, 경화님 독학하신 거 맞아요? 아니, 어렸을 때 골프 치신 거 아니에요?
아니요.
야, 지금 swing 모션이 상당한데요?
저렇게 갔는데요?
아, 그렇죠. 공의 결과는 형편없었지만 진짜 경화님 제가 몇 가지 포인트 싹 찝어드리면요, 정말 드라마틱한 상황이 생길 것 같아요. 우선 그래도 드라이버부터 하고 싶은 마음이 지금 저도 강하거든요. 하지만 오늘은 일단 아이언, 제가 아까 아이언 칠 때 좀 눈에 보였던 게 있고, 이 아이언 스윙의 미스 유형이 사실 드라이버에서 더 크게 나오거든요.
네.
그래서 아이언 좀 교정하시면 아마 드라이버도 좀 자연적으로 더 좋아지실 거고, 오늘은 아이언 비거리를 한 10m 정도 더 보낼 수 있을 것 같아요. 한번 잘 따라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아이언을 다시 바꿔주세요.
아이언 비거리가 조금 상대적으로 드라이버에 비해서 좀 덜 나가거든요.
네.
아이언이 그래도 한 7번 아이언 기준 110m에서 120m까지 보내셔야 드라이버도 180, 190, 200을 보낼 수 있는 거예요. 그냥 무작정 드라이버만 연습한다고 비거리가 느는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제 아이언부터 좀 나갈 건데, 경화님은 독학하셨으니까 경화님 스윙을 잘 모르실 수도 있잖아요.
네.
근데 혼자 스스로 막 분석도 해보시나요?
나름. <laughs>
경화님 백스윙의 문제를 혹시 알고 계세요? 일단 경화님 스윙의 <laughs> 미스 유형을 제가 백스윙에서 좀 말씀드리자면 크로스오버라 그래서 제가 동작을 좀 먼저 보여드릴게요. 이 상태에서 이렇게 백스윙 올라갈 때 살짝 헤드가 이렇게 머리 앞쪽으로 이렇게 튀어나와 있는 동작이 바로 크로스오버라 그래요.
어머. 네.
그냥 그대로 내려왔을 때는 엎어치는 샷. 그래서 공이 왼쪽으로 가는 훅 샷이 나오게 돼요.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왼쪽으로 좀 시작해서 휘는 훅 샷 나오게 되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이게 크로스오버가 되면서 다시 몸을 반대로 틀었을 때 이 머리에서 다시 어깨 방향으로 이렇게 휘청휘청 하게 되거든요.
네. 네.
여기서 휘청휘청 하니까 정타율이 떨어지겠죠.
네.
그래서 공이 이렇게 삔 맞게 되거나 보통 공이 낮게 가는 상황이 많이 생겨요.
네.
네, 필드에서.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 경화님이 지금 잘 치는 샷을 필드에 그대로 가져가면 뭐 깨백하는 거는 정말 누워서 떡먹기인데 지금 그 부분이 좀 안 되고 있는 것 같거든요.
네, 맞아요.
이 테이크백 시작할 때 오른쪽 30cm라 그래요. 이 30cm는 똑바로 빼줘야 돼요.
네. 네.
그래서 오른쪽 어깨랑 헤드랑 서로 분리가 된다 생각하면서 이렇게 체크 포인트 딱 집어주고 그 다음에 뒤로 올라가는 겁니다. 그렇죠. 나이스. 좋아요. 자, 이제 어드레스 한번 해보고 공 한번 쳐볼까요? 좀 백스윙 top이 어색하죠?
느낌은 좋아요.
느낌은 좋아요? 약간 이거 방송용 멘트인데? <laughs> 아니요, 약간 어색해야 되는데?
느낌은 좋아요.
아, 느낌은 좋아요? 좀 훨씬 더 간결해진 것 같지 않나요?
네.
오케이. 다시 어드레스.
팔이 편해요.
팔이 편하세요?
네.
오케이. 그래서 제가 이거를 좀 쉽게 하기 위해서 드릴을 하나 알려드릴게요. 어드레스 한번 해보세요. 경화님은 시작할 때 약간 뒤로, 몸 뒤로 가는 경우가 많으니까 몸 앞이라 생각을 해주시고 앞, 뒤. 이해하셨어요?
네. 앞뒤.
네. 자, 30cm 앞, 그 다음에는 뒤.
뒤.
오케이? 좋아요. 더 앞. 약간 경화님 느낌에는요, 헤드로 저를 보내준다. 그렇죠. 그렇게 올라가야 돼요.
오케이, 좋아요. 다시 이렇게 갔다가 뒤로.
그냥 아예 좀 과하게?
네, 좀 그림을 그려보세요. 자, 앞, 뒤. 오케이.
여기 있어야 돼요, 손이?
아니요, 손은 보통 아, 클럽이 뒤에 있지라고 하면서 손을 뒤로 보내신 분들이 많은데 그럼 다시 원래대로 크로스오버 되는 거예요. 그거 조심하셔야 돼요.
네.
자, 다시 앞, 뒤. 그렇죠. 손은 좀 더 앞쪽으로. 그렇죠. 나이스. 자세 좋네요. 오케이, 다시 원위치. 좀 어색하시겠지만 한번 샷을 한번 적용해 볼게요. 궤도 한 번만 잡아드릴 테니까 앞, 뒤. 오케이. 오, 아까보다 궤도가 훨씬 좋아졌는데요? 그렇죠. Nice. Nice. Good shot. 오. 야.
오!
와, 이렇게 오른쪽으로 했던 공이 왼쪽으로 휘니까 아이언 같은 경우도 지금 한 10m는 는 것 같은데요?
네. 네.
야, 역시 하드웨어 좋다니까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자, 간략하게 좀 설명 드릴게요. 지금 경화님이 앞, 뒤를 해주면서 이 백스윙 궤도를 잘 만들어 주니까 다시 내려오는 궤도와 특히 좋아지는 곳이 있다면 이 팔로우 피니시 구간이 좋아져요. 팔로우 피니시도 마찬가지로 백스윙의 반대거든요. 자, 앞, 내 몸 앞쪽으로 가주는 거예요. 헤드가 타겟 방향으로. 앞, 뒤에요.
네.
그래서 골프 스윙은 이제 원이 이렇게 약간 타원으로 되어 있는 건데 클럽의 궤도가 앞, 뒤, 치고 앞, 뒤에요. 그럼 이거를 계속 연결시켜서 앞, 뒤, swing, 앞, 뒤, swing. 이러면 팔이 클럽이랑 같이 휘둘러지는 궤도가 좋아지면서 스윙의 속도도 같이 올라가거든요. 더 나아가서 클럽이 잘 던져지기 때문에 이제 팔로우 피니시도 좋아져요.
네.
오, 지금 잘하셨어요, 지금요.